최근에 수사기관에서 인천 지역에 좀 이렇게 네트워크 약국을 운영하던 약사분에 대해서 무혐의 취지로 결정을 내렸어요. 근데 이게 판결문하고는 다르게 수사기관의 불송치나 불기소 결정은 그 이유가 이제 대중한테 공개되진 않기 때문에 저희가 그 이유를 딱 상세하게 알 수는 없는데, 우선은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발표된 거를 근거로 살펴보자면은 약사법 이십일 조 일 항 같은 경우에는 약사 또는 한약사는 하나의 약국만을 개설할 수 있다, 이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수사기관에서는 약국을 여러 개 운영하는데 개입한 건 맞는 것 같긴 한데 이제 개설 명의자가 다른 약사였으니까 이게 개설을 한 건 아니니까 개설금지 조항을 위반한 거라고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지 않느냐, 이런 취지에서 무혐의 결정을 내린 것 같은데, 의료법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조 팔 항에 의료인은 어떠한 명목으로도 둘 이상의 의료기관을 개설, 운영할 수 없다라고 더 빡세게 <laughs> 꼼꼼하게 규정이 돼 있어요. 반면에 약사법은 딱 개설만 금지되어 있는 거니까 운영이 명백한 위법은 아닌 게 아니냐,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, 이 조항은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에도 그렇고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조항이에요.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법원이 이 조항 관련해서 약사법 위반 여부를 판단을 할 때 개설이 무엇인가 이걸 판단할 때 서류상에 개설을 한 사람이 누군가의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뭐 임대차 보증금을 누가 부담을 했냐던가 비용을 누가 부담을 했냐, 운영 성과 같은 경우에는 수익 배분이 어떻게 됐냐, 직원은 누가 채용을 했냐, 이런 걸 종합적으로 따져서 명의는 이 사람 명의기는 한데 운영한 거나 수익 귀속이나 이런 걸 다 봤을 때는 실질적인 개설자가 이 사람이라면 일 인 일 개소 원칙의 위반이다 라고 해서 약사법 위반으로 처벌한 사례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번 수사기관의 결정은 오해하시는 바와는 달리 아, 앞으로는 이제 덮어놓고 약사들이 여러 개 운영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런 게 아니라 딱 요 인천 지역에서 있었던 사건에 한해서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따져봤을 때 이 사람은 실질적인 개설자까지는 아니고 그냥 운영에 일부분 관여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취지에서 무혐의 결정이 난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딱 단정을 지을 수는 없는 부분이기는 해요.